5분차 기다리는 중. 비행기 타러 왔쭈.
皆様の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
오늘은 서울에서 놀러온 친구 만나고 이건 다른 친구 선물도 줘야 돼가지고 갖고 나왔어. 살짝 보인다. 붕어붕어. 코끼리인가 봐. 근처에 디자인샵 구경. 아, 오늘 사람이 너무 많네. 바로 프렐류드 2층에 있는 친구 카페 선물 주러 왔단다 왔단다. 여기 소금빵 맛집. 어? <laughs> 우와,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가. 이디 포토존. 도둑 같다. 여기서. 내 버킷리스트였던 곳 중에 하나. 여기 진짜 맛있음. 맛있겠구만.
되게 뭔가 몽골몽골하게.
오, 곱창 진짜 많다. 곱창이 진짜 많아. 맛있게 먹어. 진짜 지저분하다.
우리 집 김장하는 날. <laughs> 재밌다.
이게 속도가 좀 붙은 게 하고 보니까 많을 텐데 하고 막 무슨.
너무 나레이션이.
야,
나는 임신해서 안 함.
이거 봐. 신생아 같이 해놨지? 어? 아유, 이쁘다.
그래, 이쁘다.
큰일 났네.
몇 개 있네. 내가 열어둘까?
아니, 많이 안 됐어.
갓 추가. 와, 다음 깍두기.
어떤 거?
맛있겠다.
이거 생선 뜬다? 우리 먹을 때 깨 찍어 먹어. 그래서 되지.
어. 아니, 여기서 먹어. 삼겹살 기름 어디냐?
안에 있어.
이게 삼겹살이야.
그래, 거기 있네.
기가 막히다. 앉을 자리도 없어요, 안에.
그러니까 인원이 많던데.
그러니까 엄마 안에 어디 앉아서 먹으란 얘기야?
Oh yeah. Oh yeah.
홍중이가 엄청 먹고 싶었다. 먹고.
그러게, 이렇게 먹보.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더라고.
이거 먹고, 저 생강차 저거.
5시가 넘어서야 끝난 오늘의 김장. 벌써 달 떴어.
이름이 붙은 거예요.
대전에 진짜 맛있는 떡볶이집이 있거든요.
예. 네. 그렇군요. 우리가 이제 스니커즈를 신으면서도 어떤 뜻인지는 알고 신으면 그렇죠.
거기 무조건 먹어야 돼. 그래서 한국 올 때마다 꼭 먹고 가는 곳. 바로 그 집.
그렇죠. 자, 1단계에서 너무 또 일찍.
오랜만에 중앙로 지하상가에 왔는데 왜 이렇게 문을 많이 닫았어? 다 망한 건가? 오늘 평일인데 이러네요. 알고 보니 오늘 상가 전체가 쉬는 날이어서 바로 가지 못 먹어. 맛있겠다. 결국 두 끼 먹으러 왔어. 한국 신메뉴. <laughs> 나 맨날 신메뉴 먹어.
수요일은 아빠가 쉬는 날이라 다 같이 산책 겸 동학사 놀러 나왔어요. 우리 그리고 장어 먹으러 갈 거임. 아직 단풍이 남아있긴 하다. 조금. 오늘의 목적지. 생각보다 절이 크다. 날씨는 좋네. 아니, 여기 뒤에. 엄마 아빠가 여기 맛있다고 해가지고 전 여기 처음 와보는 장어집이에요. 예전에 왔을 때 여기 야구 선수들 잔뜩 밥 먹고 있었던 거 생각남. 맛있겠다.
엄마한테 대표 좀 그만하고. 난 그러세요, 그냥.
꾹꾹이 한다. 저기 있어, 쓰레기통. 야옹. 친구 기다리다가 금붕어샵 있어가지고. 와, 과카몰리 버거 처음 먹어봐. 이건 치즈 칠리, 제로 스프라이트까지. 근데 가게에 다 사람이 없네. 맛있게 생겼어.
레몬티는 좀 진하면 말씀해 주세요.
땡.
진짜 맛있게 생겼다, 너 거.
갱년기가 뭐 몇십 년 가냐? 엄마는 옛날부터 갱년기라고 했어. 직진 안 하길 잘했네. 여기로 들어가야 되네. 되게 뭐가 많다. 아직 아는 게 별로 없는데. 팔찌 두 개랑 두 명이랑 그다음에 사은품. 재밌겠다. 아, 진짜 뭐 많다.
저기 사용하셔도 굉장히 편리하고 애기 이제 출산하시면 애기 샴푸하고 엉덩이 닦기 굉장히 편해요.
그러게.
그리고 네네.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고객님?
귀여워.
여기는 부드러운 소재는 뭐냐면은 모달 100%입니다. 모달 100%고 그 뒤에는 보면 시원하죠.
부드럽다.
이제 만약에 이제 조금 제가 이제 아쉽다라고
<laughs> 한 짐이네, 한 짐이야, 한 보따리.
나 이것도 좋아해.
<laughs> 엄마가 좋아하는 호박죽. 우리 월남쌈 먹으러. 응? 이거지. 이번 일정에서 유일하게 두 번 온 카페 이디. 보미가 준 선물. 이 안에 애기 옷도 있고 내 것도 있지. 고마워. 선물 언박싱. 뭘까? 나 입술 튼 거 어떻게 알고 이런 거 사줬지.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거 턱받침이랑 애기 담요라고. 너무 잘 쓸 것 같아. 많다. 양도 되게 많다. 와, 밥도 많이 주네. 장태산 가는 길에 추어탕 먹으러. 뭐 장아찌 아니야? 땅땅 맛있겠다. 바로 튀겨가지고 소리 봐.
일요일 날.
응.
괜찮던데.
진짜 추어탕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응? 근데도 괜찮고.
말 좀 예쁘게 하라니까 서로?
아니 가고 있는데 거기 왜? 어떻게 생각해? 술이 왜?
그냥 엄마 의견이 궁금한가 보지. 겁나 티격태격하네. 이 나무 몇 미터나 될까? 한 30? 50? 오, 목 아파.
어?
가족인가 봐. 닮았어, 그치? <laughs> 똥똥하네.
힘들어. 진짜 오랜만에 운동했다. 운동이지, 이 정도가. 아니, 많이 올라왔지, 이 정도면. 산이 이렇게 다 보이는데.
아, 귤 오랜만에 온다. 요새 귤 좀 생각이 났는데.
아니, 이제 진짜 다 왔다. 두 마리가 같이 있어. 대박. 안 보여. 오. 귀엽다. 여기가 제일 이쁘게 나온다. 그러게. 아빠 먹고 싶어?
하나 시켜도
맛있겠다. 간식 먹을 사람, 아, 사람이란다. 간식 먹을 강아지. 일로 오세요. 자, 여기 올라가. 아빠 먼저. 아니야, 보석이. 그 다음에 까미. 마마. 아이고! 이거 먼저 줘야겠다. 자, 아. 보석이 다 먹었어? 잘 못 먹어, 늙어가지고. 자, 마마 일로 와. 아! 내 손까지 물었어. 아, 어. 아, 거기 있었어? 오늘은 동기들이랑 바베큐 먹으러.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더니 진짜 깨끗하다. <laughs> 장 보고 있나봐, 안에서. 두 명은 먼저 오고 나오고 한 명 오는 중. 오, 진짜 예쁘다. 아, 알았어. 그래, 버섯 하자, 버섯. 야채 먹을라나?
양파. 아, 나 쌈무야.
그래, 쌈무. 나도 양파 할래. 저거 야채 모듬은 하지 말고 그냥 양파만 하자. 술 먹을 사람 있나?
아니, 다 차갖고 와서.
그러니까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는 알아서 고르라고 할까, 이따가? 그래. 요즘 왜 이렇게 예뻐?
또 괜찮아.
그러니까 view가 또 좋고. 와. 우와, 이 안에도 크리스마스처럼 꾸며놨다. 졸기네. 몰라. 사장님이 서비스로 핫팩까지 주신.
인생 망했네.
<laughs> 뭘 망해, 그거 가지고.
더 좋은 사람 만나려고 노력하겠다.
훈연으로 하시려면 이렇게 덮어두시고 쓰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내가 꺼줄게. <laughs> 오, 소리 봐.
거여서요.
됐어, 됐어.
물을 섞어서 드세요, 물을.
좀만 먹게. 뭐야, 지연돼가지고 늦게 오네. 왜 오빠 데리러 왔는데.
파라오의 그다음에 저주 그런 게 어디 있어?
진짜 징수성찬이다. 나 있을 때랑 또 다르네.
뭐라고?
포항 과메기. 도쿄 돌아가기 DE. 아, 이 음식이랑 우리의 상황.
아, 우리 다
<laughs> 저거 유저인 거, 내 거. 맛있게 먹어.
아, 맛있게. 셀럽은 바쁘구만. <laughs> 밥 먹는데.
잠깐, 잠깐씩 바빠.
나 학교 다닐 땐 이런 데 없었어.
아, 너 충남여고 나왔어?
어.
그래, 수복 가느니 난 이런데 가끔씩 오는 게 더 좋아.
그러면 아주백이나 전원이나 밥을 세운 거일 수도 있어.
아, 이미 다 팔려가지고.
어, 어. 몰라.
아니면 뭐가 잘 나가냐 물어볼까? <laughs>
어떤 게 인기 있을까요? 먹을 때만 이렇게 자르지 않아?
어.
한 번에 다 잘라?
아, 그런 거 한 번 잘라놔야 편하잖아.
뭐?
이제 안 잘라도 되니까.
음, 음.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장집. 이 진짜 맛있음. 반찬 짱 많아.
찍어서 뭐해?
맛있게 먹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제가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사오면.
어디 내가 잘 써나 한번 보지. 아, 제비 안 되네요. 아, 힘들어. <laughs> 맛있겠다. 월요일날 먹어야지. 언니 안녕. 잘 살아요. 됐다. 흑임자 미스페너? 오빠 거는 탑립 아인슈페너? 대전인이라면 성심당이지. 이거 사서 오늘 영화 보러 옴. 우리가 오늘 보는 거 서울의 봄. 부지런하게 사오기. 먹는 법.
그래가지고 그냥 똑같이 약 좋았어.
<laughs>